싸늘하다.
영조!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아, 이 1차로에 차가 있어야 차로 변경이 어렵다면은 차주님처럼 시즈 모드가 답이지 않을까요? 괜히 폐 잘못 건드려버리면은 좆돼버리지 않을까. 뭐 저 정도 실버서퍼의 습격은 막둥이 재롱잔치이며 그만큼 존나 많습니다. 전방 주식 끝이 없습니다. 에라이씨. 이 아침 출근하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경숙경보!
뭐야 이 과학이는. 야, 아 이게 술이 덜 깼나 대가리 깨버릴라 그냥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 분리대 저승 보내버리고 저희 갸스끼는 그대로 빤스런했으며 번호가 안 보여서 신고는 못했다고 합니다. 근처에 CCTV 몇 대 돌려보면 잡는 거네 돌잡이 때 엄마가 원하는 거 잡는 것보다 더 쉬워요. 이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분리대는 이 일을 기억하지 않을까. 아, 이거는 날라가. 이 적의 차량 결함으로 중앙분리대 박은 차량 및 제보자님이 서 있었으며 이 상대차 블박을 촬영한 거라고 합니다.
기분을 이게 뭔 일이래?
와, 이 숨만 붙어있는 내 차 산소호흡기 떼버렸네. 아니, 심청이 아버지가 운전대 잡았어도 보였겠구만. 씨. 멀리서부터의 감속 및 빛감 켜면서 달려와 놓고 요격한 거라고 하며 상대 측에서 6대4 주장을 해서 소송 가겠다고 합니다. 100m 뒤에 삼각대 설치해야 한다. 아이, 설치하러 가다가 내 간짝을 먼저 설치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졸음운전 및 운전 미숙인데 제보자님 잘못이 있다라고 하기에는 억울하지 않을까요?
후다느냐?
이 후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에라이. 이 1차로만 좌회전 차로이며 좌회전을 어디가 저거? 야야. 아, 이 술 처먹었나. 이 연어구나 하고에 방심할 게 아니라 의심하고 방어를 하시지. 이 접촉이 없는 줄 알았지만은 차는 이렇게 되었으며 그냥 귀찮아서 신고 없이 방생했다고 합니다. 그거에 나 아니다 배째라고 해버리면은 쉽지 않으며 그걸 떠나서의 뒤통수로 봐도 이상하잖아요. 이 속도 줄이며 방어 운전은 기본이지 않을까. 시작부터 뭡니까 이 씹구대기는. 아이 가두리 양식자집 딸내미인가. 아이 그 와중에 신호 바뀌었으니까 빨리 끄지라고요 이 빌어먹으려나. 와, 진짜 영상 보다가 병 걸릴 것 같은데 차주님은 수면 단축 돼버렸겠네. 씨부레. 뒤에 차들도 많았으며 블박차 통과 후에 신호가 바뀌어서 많은 차들이 양식장 체험을 했다고 합니다. 뭐 끼어들 타이밍을 놓쳤다? 그럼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사만 이것도 날라가.
이 차로 변경 후에 직진을 뭐야 이거.
공습경보!
야야, 아이 씨부라 이씨. 아이 새해 첫 출근인데 나 병원 보내버리려고 하나 이씨.
아저씨 미쳤어요?
아이 이때까지만 사이드 보고 차가 없구나 하고 뚝배기 입력 안 보고 대가리 그냥 넣어버리는 저런 이 구데기들 존나 많아요. 사이드는 차로 변경 완료할 때까지 봐야죠. 깃방망이를 그냥 씨. 아이 4만. 아 24년에 상큼하게 출발해버리네. 이 올해도의 사주 경계하며 우리 모두 자연사 여지 없습니다. 예라이씨. 아이 저 빅 바나나 한쪽으로 걸린 게 설마. 아이씨. 아, 이 공제 측에서는 대인 없이 100대 0을 요구해서 오케이 하고 마무리하려고 했지만은 버스 승객 3명이 대인을 해달라고 해서 6대4 주장을 하고 있다고. <laughs> 아이 6대4는 무슨 개소리를 면상에 항룡 18장을 그냥. 아이 근데 이 대각선으로 들어오는 게 보이는데 클락션이라도 눌렀어야 하지 않았냐며 법원 간다면은 100대 0은 글쎄요. 이래서의 버스 근처는 거리두기 10단계 이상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클락션 및 빠르게 탈출 여지 없습니다. 예라이씨.
영초! 후달려.
아, 이 어느 아파트건에 수호신같이 상주하고 있는 양이들이 있고 먹이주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새 사냥은 잘 안 하던데요. 까치도에 날개에 힘주고에 사주경계 잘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 어디라도의 사주경계 끝이 없습니다.
후달려.
아, 이 2차로에서의 좌회전을. 아이 됐고, 나와. 어떤 개씨부랄 구데기인지 나와 이씨.
나다 이씨.
태식이.
11차선 아니야? 뭐?
아이 기어봉 뽑아가지고 뚝배기 찍어버렸어야지 저거 씨. 아니 운전 그렇게 그지같이 해서 사고 나면은 쌍방 과실이라고 아가리 털 거 아닙니까?
아쉬워라.
아, 이 대가리 쥐어짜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아스팔트 사이언스 중에 하나인데 그냥 1차로 가서 왜 차로 변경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지. 사만. 아이 무한 도루마무 합니다. 옆차 주시하시며 좌회전 하는 거 밖에는 이것도.
신호가 바뀌고 출발을.
경속경보!
뭐야 저거. 오지마 오지마 이 개새끼야. 아이 술 처먹었냐 이씨. 아, 나 여친 쌩얼급의 반전은 음주는 아니었으며 이 뒷좌석에 아기를 보다가 자기도 모르게 출발했다고 합니다. 아니 아기까지 타고 있는데 운전을 카트라이더 멸망전 마냥 해버리면은 됩니까? 이씨. 아유, 이 100대 0으로 마무리했으며 운전대 잡고의 한 번의 실수가 정말 이 생각도 하기 싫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발 경각심을 내라 이씨. 저쪽을 자세히 보시면은
하지마 이
야, 아, 이 노브레이키 노빠꾸들의 합치기네. 이 무한 반복을 하는 사고 중에 하나죠. 예, 차주님이 가봤더니 트럭 운전자가 횡단보도 위에서 사고 난 거 아니다며 끝까지 거짓말해서 자전거 측에 영상 전달을 해줬다고 합니다. 뭐예, 차대차 사고라서 횡단보도 위냐 아니냐는 의미 없고 보통의 6대4 7대3 정도가 나오죠. 예, 이 지겹게도 반복을 하는 사고 중에 하나입니다. 속도 줄이며 좌우 도리도리 합시다. 예라이씨. 아, 이 후달리게 이 늦은 밤 2차로를.
경속경보!
뭐야 저거. 아이씨. 아이, 라니라니 고라니. 이 뒤돌아봤는데 고라니는 빤스런하고 없었다고 합니다. 아마 얘 얼마 못 가 자연으로 스며들지 않았을까. 그래도 얘 대처는 잘 하셨어요. 핸들 그냥 돌려버렸으면은 2차 요격하지 않았을까. 이씨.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